마당발 송대표입니다. 오늘은 저저번 주와 같이 압록 유원지에 아이들과 같이 놀러 나왔고요. 해가 더 더워지기 전에 12시까지만 낚시를 하고 애기들이랑 놀아주고, 그 이후에 또 낚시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번에는 압록교 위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압록교 위쪽으로. 압록교 위쪽으로 가고 출발! 배를 들어가자. 가자. 출렁출렁하네. 압록 3교로 왔고요. 압록 3교, 압록 유원지 바로 위에 있는 다리. 원래 다리 아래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다리 아래를 노리라고 온 겁니다. 바람하고 조류가 또 이렇게 딱 좀 안 도와주네요. 바람은 뒷바람이고 또. 그래서 이 바구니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 바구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바구니가 아니라 핸들 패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 예. 슬슬 더워져서 다리 아래 방향으로, 예. 햇빛을 피해서 다리 기둥으로 내려왔으니 기둥에 딱 붙어서 하고 있습니다. 더워지니까 다리 쪽에 그늘이 지니까 그래서 그늘에서 저 shallow 쪽으로, 오히려 저쪽이 더 돌이 더 잘 박혀 있는 것 같아요. 햇빛을 다리 아래에 있으니까 햇빛을 안 받으니까 좋네요. 이제 사람도 잘 보이고, 여기 또 물살이 지나는 자리라 좋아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꺽지가 왔습니다. 꺽지가. 압록 3교의 첫 수는 꺽지로 시작합니다. 꺽지. 이쁘네요. 또 꺽지. 꺽지는 거의 뭐 검정색 톤이죠. 검정색에 가깝고 해가 귀여운 꺽지 양수했습니다. 다리 기둥 밑에까지 잘 왔는데 꺽지가 살짝 불어주네요. 기둥에 뭐 돌고기라든가 이런 애들이 붙어 있어요. 여기 수심은 좀 남지만 방금 돌을 타고 넘었습니다.
우리 딸랑구가 무전으로 계속 부르네요. 가고 있는데 말이죠. 점심 먹으러 고고싱! 고고싱! 유원지에 왔으니까 삼겹살로 점심을 먹습니다. 고고싱! 아, 예, 마당발송 대표입니다. 점심을 먹고, 압록 3교 그쪽 말고, 보성강 쪽 말고, 이제 섬진강 쪽으로 왔습니다. 섬진강 쪽으로. 아무래도 보성교보다는 섬진강 쪽이 좀 낫지 않을까 싶어서 섬진강 쪽에서 지금 점심 먹고 오후 낚시를 하려고 지금 이쪽에서 런칭을 했고요. 한번 쭉 겨울 끝자락까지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내려오면서. 아, 오전에 우리 딸랑구가 큰 송사리를 잡았다고 해서 가서 점심 먹으러 가서 봤더니 큰 송사리가 아니라 꺽지를 잡았더라고요. 꺽지. 어떻게 희한하게 물고기 잡는 그 잠자리 비슷한 게 생긴 걸로 꺽지를 잡아냈어요. 대단하다. 아빠가 이제 아빠 된 입장으로서 쏘가리를 잡아줘야 하는데, 아, 이거 저 상류 쪽에서 소나기가 내려서 물색이 지금 탁해지고 있습니다. 탁해지고 있어요. 그냥 보성강 쪽에서 할 걸 그랬나 봅니다. 이게 저쪽은 황토물이 이제 슬슬 물들기 시작했어요. 이쪽도 지금 물들기 시작했고요. 아, 다시 꺽지라도 나와줄란지 소나기가 내린다고 하더니만 확실히 저 위쪽에 내렸나 봐요. 네. 방금은 입질이 아니라 돌 넘어오는 거였습니다. 돌 넘어오는 거. 빠질 때 그 리액션 바이트가 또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안 들어오네요. 어? 예? 다다다다다다다. 꺽지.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꺽지가 왔습니다. 다다다다다 꺽지. 아까 보성강에서도 지금 꺽지가 한수했는데 섬진강에서 역시 꺽지가 한수하네요. 우리 딸랑구도 하나 잡았던 꺽지 방생하고요. 꺽지도 신발장만한 것들이 들어와야 하는데, 애기 신발만한 거 하나 들어왔네요. 애기 신발만한 거. 방금 돌을 타고 넘었는데 말입니다. 있을 듯 있을 듯 안 나오네요. 있을 듯 했는데 꺽지도 잘 나왔죠. 섬진강에 나오면 한 12 정도는 썼던 것 같은데 내가 뭐 포인트를 잘못 봤나요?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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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방금 톡, 요거는 꺽지가 아닙니다. 요거 꺽지 아닙니다. 요거는 꺽지 아닙니다. 아, 요거는 그토록 기다리던 쏘가리네요. 한번 톡 하길래 한번 기다려줬습니다. 톡 하길래 한번 기다려줬고요. 아, 그래도 씨알 어우 나쁘지 않습니다. 아, 쏘가리는 이빨이 굉장히 날카로우니까 훅 집어넣어야 합니다. 훅 집어넣어야 돼요. 설 걸렸었어요. 한번 톡 하는 빠는 게 있었는데, 아, 제대로 못 넘긴 것 같아서 한번 기다렸습니다. 톡 하길래 기다리고 기다려서 더 먹으라고 좀 기다려줬죠. 그랬더니 툭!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제대로 입질이 들어왔어요. 툭! 두 번째 게. 아, 제가 한 뼘인 제 손이 22니까 24 나오겠네요. 24, 24, 24. 와, 드디어 섬진강 쏘가리 24. 요거는 이제 우리 애기들 한번 보여줘야겠습니다. 24. 저번에 여기서 나왔던 18cm 그 작은 놈보다 훨씬 더 이쁘죠. 커가면서 더 이뻐요, 쏘가리가. 아, 압록교, 검정색 스트레이트 웜 10분의 1온스. 톡, 톡 한 번에 입질 기다려줬다가 살짝 들었을 때 두 번째 툭 하는 입질에 24cm짜리 쏘가리가 나왔습니다. 마당발 송대표의 두 번째 쏘가리 랜딩 영상이었습니다. 아, 기분 좋네요. 네.
수심이 지금 한 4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서 빨리 가라앉을 수 있게 웜을 좀 작은 놈으로 썼습니다. 작은 놈 대신 지금은 약간 무거운 거. 그리고 석축 무너진 쪽을 이렇게 긁으면서 올 수 있게 사이드로 치고 있습니다. 사이드로. 방심 쪽으로 치는 게 아니라 사이드로 치고 있습니다. 사이드로. 예, 히트! 히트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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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히트. 꺽지. 예. 아, 오늘 3 꺽지 하네요. 3 꺽지. 히트. 3 꺽지. 중간에 타는 거 보니까 꺽지더라고요. 중간에 타는 거 보니까. 꺽지는 방생이죠, 방생. 여기서 조금 더 해보고 철수해야겠습니다. 아, 그래도 오늘 뭐 24cm짜리 쏘가리를 보여드렸고 꺽지를 또 두 수 보여드렸어요. 오늘 그래도 조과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조과가 있는 날이었고, 뭐 어차피 여기 좀 물살 따라서 저 밑으로 내려가긴 내려가는데 어차피 더 이상 안 나오면 요 24짜리 쏘가리는 방생입니다. 방생. 애기들 보여줄 수도 있긴 한데 또 거기까지 들고 가는 것도 귀찮고, 하여간 여기 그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야 할 것 같습니다. 비가 계속 와서 여기서 찍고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당발 부동산 송대표의 카약피싱 스토리였습니다. 압록유원지 두 번째 이야기.